저부터도 반성하는 시간이 있잖아요. 그쵸?
음, 음, 음.
그런 시간을 좀 가졌으면 좋겠어. 왜냐면 내년이 조금 내가 보기에는 수액이 좀 불길하다 소리가 나오거든. 수가 어, 수가 불길하다라는 얘기는 그때까지 그 자녀가 좀 남아있을 수 있다.
음, 음. 음.
해결은 올해 해결은 되는 거로 보여지는데.
음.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고은암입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음,
오늘 저희가 또 블라인드 테스트 한번 진행해 볼 건데 제가 한 분의 사주를 한번 들어볼 거예요.
네.
그래서 사주 한번 들으시고 이분 좀 운기가 좀 어떤지 한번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음, 네.
자, 천구백구십삼 년.
뭐 서른두 살 계유생 닭띠 그러면 이제 점을 볼 때 다 좋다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 혼인의 길사도 열렸다.
음.
근데 이 양반 사주 자체를 본다라면 어 사실 작년 올 수에 조금 멈춰져 있다가 음?
음. 음.
내가 이제 다시 뭔가 움직여야 되는 시점으로 보여지기는 해요.
음.
다시 움직여야 되는 그런 시점으로 보여지기는 하는데 올 기준으로 봤을 때 본인의 생일달이 지나면서 어, 내가 보기에는 관재가 조금은 끼고, 관재가 끼고, 그거로 인해서 구설이 따라지고, 어, 어, 입설이 따라진다 소리가 나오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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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구설 입설이 따라진다. 어떻게 보면 <clears throat> 그 내가 어, 하지 말아야 될 우리 흔히들 이제 실수라고 그러죠.
음. 음.
그거로 인해서 조그만 것이 화근이 되는데 하지 말아야 될 행동을 했다 이렇게 보여지거든. 내가 보기에 하지 말아야 될 행동을 하면서 그거로 인해서 나야 자신이 많이 실축이 됐고 그러면서도 그게 이제 어떤 그 관재까지 가는 거로 보여져요.
아. 어.
그래서 쉽게 이게 해결이 된다가 아니라 그러니까 어떤 누구를 뭐 상해를 입히거나 이, 이런 부분은 아닌 거로 보여지는데 나 혼자만의 실수를 했다라고 해도 약간 이게 조금 이슈화가 될 것 같은 그런 거로 보여지거든.
네. 음. 음. 네. 음.
그래서 이게 뭐 쉽게 해결이 된다라기보다는 내가 조금 손해를 보고 가야 되는 음, 그런 거로 보여져.
음. 음. 음.
어, 손해를 보고 가는 거로 보여지고 사실 지금 음력으로 지금 칠월이란 말이에요.
음. 네.
음력으로 칠월인데 팔월, 구월, 시월 요때 지금 가장 안 좋거든.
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육, 칠, 팔, 구, 시월까지가 이 양반이 악재가 걸려져 있을 때 뭔가에 하나가 딱 걸려진 거로 보여져.
음. 음. 음.
음, 그러면서 내가 실수 아닌 실수를 했다.
음. 음.
사람은 누구나 다 실수를 할 수 있는데 하지 말아야 될 실수를 한 것 같아. 그러면서 공인인 거로 나오거든.
음.
이 양반도 어떻게?
음.
공인인 거로 나왔을 때에 그게 나의 모든 거에 실추가 되고 이 사람은 어떤 거를 한 움직여서 한다라고 해도 혼자 독단으로 한다라기보다는 여러 명이 움직이는 거로 보여지는데 거기에도 살짝 어떤 타이틀에도 어 약간 흠집을 낸, 음, 흠집을 낸, 음, 그러면서도 내가 인정하고 싶지 않은 부분이 좀 있어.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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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어. 그리고 이제 왜 이 말이 왜 나오는지 몰라. 닭발 먹고 오리발 내민다. 어, 어, 기든 아니든 일단 내가 아닌 것 쪽으로 밀고 가고 싶지만 그러기에는 조금 역부족이다.
아, 네. 네.
왜 내가 온, 올해 수 자체가 부서져야 되고 깨져야 되고 내가 흠집 나야 되고 어, 그 끝에 관재가 또 껴야 되는 그런 캐가 확실하게 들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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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 양반이. 그래서 계유생 닭띠 삼월 초하루에 아으레가 맞따르면 어, 제가 보는 견해는 지금 약간 뭐랄까 시끄러워야 되는 게 맞아.
음, 음,
구설, 망신수, 관재 이 정도로 너무 안 좋고 사주 자체를 본다라고 하게 되면 사주가 사실 좀 높아요.
음, 네.
그래서 우리네 같은 가물도 좀 있고 끼가 많고 그러면서 내가 어쩔 때는 나 자력에 의해서 하는 것도 있겠지만 나도 모르게 또 행동하는 그런 것도 있단 말이야.
음, 음,
그러면 지금 올해 갑진년이 어, 조상의 그런 바람이라든가 신명의 바람이라든가 이런 게 있어.
음,
신기가 없는 사람은 없다라고 내가 몇 번 얘기했었잖아. 그랬을 때 그 강도가 어느 정도냐에 따라서 조금씩은 차이가 나는데 이 양반은 거기에도 좀 걸쳐져 있는 거로 보여져요.
음,
음, 걸쳐져 있기 때문에 제가 보는 견해는 거기에 걸쳐지면서 내가 평상시에 잘 해왔다가 한 번의 실수가 지금 크게 나를 작용하는 그런 거로 보여지거든.
음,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조금 자숙의 시간을 갖고 어, 좀 원만히 해결을 했으면 좋겠다라는 소리가 먼저 나오네.
음, 음. 아, 그러면 선생님, 이분이 어떻게 보면은 지금 나이가 막 그렇게 나이, 많은 나이가 아니잖아요.
음, 음. 그쵸.
그러면은 이 시기가 이후, 이 시기가 지난 이후의 운기도 좀 궁금한데.
이 시기가 지난 운기라고 해도 사실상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내년이죠.
음,
을사년 뱀띠 해에 어떻게 보면 사실 그닥 그렇게 내년까지는 안 좋아요.
음, 음,
그래서 만약에 어떤 게 터져서 얘기가 오고 가고 내가 그거를 예를 들어 해결을 했다라고 해도 내년에 너무 섣불리 뭔가를 움직인다라기보다는 그때는 내 재주를 가지고 조금 뭔가 안에서 하는 작업을 하고 드러나지 않고 좀 우리가 흔히 얘기할 때 저부터도 반성하는 시간이 있잖아요.
음, 음,
그쵸?
음, 음, 음,
그런 시간을 좀 가졌으면 좋겠어. 왜냐면 내년이 조금 내가 보기에는 수액이 좀 불길하다. 수록에 나오거든. 수가 어, 수가 불길하다라는 얘기는 그때까지 그 자녀가 좀 남아있을 수 있다.
음, 음, 음,
해결은 올해 해결은 되는 거로 보여지는데 올해 그 그렇다고 뭐 이게 내가 어디에 수옥살이 있어서 갇히거나 이런 건 아니고 해결은 되는 거로 보여져요.
음,
되는 거로 보여지기는 하지만 그래도 조금 본인이 반성하는 의미로 이제 내 재주 이런 걸 안에서 하는 거는 상관은 없어.
음, 음,
하지만 드러나지는 것 자체에 있어서는 조금 불감을 살 수 있다라는 소리가 나와요.
음. 아, 알겠습니다. 요 정도까지 말씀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선생님.
네.
감사합니다.
다음부터 나 아는 사람 좀 데리고 와봐. 나 모르겠어. 이 누구야.
<laughs> 누군지는 영상 통해서 확인해 주세요.
어, 네.
네.